안녕하세요. 네, 이곳은 방사선 안전관리센터 사무실입니다. 제가 일하는 사무실이기도 한데요. 방사선 안전관리센터는 교내에 있는 방사선 구역을 모두 관리하고 총괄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오전 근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사선 안전관리자라 하면 어, 주로 방사선 시설에 대한 현장을 다닐 것도 쉽지만 어, 실제로는 아침에 출근해서는 행정 업무를 많이 합니다. 어, 대학 같은 경우는 어, 캠퍼스가 넓고 어, 다양한 구성원들이 실험을 하기 때문에 찾아오지도 못하고 찾아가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체적으로 개발한 그 방사선 안전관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 민원이 접수가 되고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어, 다양한 구성원들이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생명이나 물리화학, 뭐 신소재, 그리고 인공지능에까지 지금 방사성 동위원소 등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방사선 발생 장치는 씨티, 우리가 병원에서 사용하는 씨티가 연구용 씨티도 있고, 또 그리고 어떤 물질의 회절 분석을 통해서 물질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방사선 발생 장치 등이 연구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개인선량계 관리가 되게 저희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학생들은 이 외국인 학생 같은 경우도 있거든요. 이 개인선량계를 본국으로 기념으로 뭐 가져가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요구하는 절차대로 여러 가지 핑계가 있어서 잘 따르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대학 학생들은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저희가 요청한 게 있으면은 기한 내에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자리에 빌어서 고맙다고, 앞으로도 꼭, 꼭 쭉 이렇게 해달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아침에 무슨 일이 있고 또 어떤 민원이 있는지, 또 방사성 동위원소 구매 신청이 있는지를 점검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그것을 지금 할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학생들이 동위원소를 제대로 신청했는지가 좀 중요합니다. 허가된 핵종, 허가된 물품, 그리고 지금 혹시 제품이 나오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평가를 하고요. 이 평가된 것을 제가 업체 쪽으로 넘기면 그 업체에서는 해외에 있는 제조사에 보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이제 동위원소를 받게 되는데, 그 동위원소가 오면 저희가 또 제대로 왔는지 검수를 하게 되고요. 검수를 하면 사용자들이 이제 저희 쪽에 와서 방사성 동위원소를 받고 어, 실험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좀 번거로울 수 있는 것들인데 이게 사실은 법적으로 요구하는 사항이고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한 조치이기 때문에 학생들도 그 번거로움을 감내하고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저희가 현장 점검을 가볼 겁니다. 지금 가는 곳은 어, 개봉 방사성 동위원소를 사용하는 실험실인데요. 여기에 이제 여러 제반 사항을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기 위해서 어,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증이 되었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방사성, 방사선은 오감으로 느낄 수가 없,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내가 방사성 물질에 오염이 되고 있고 어, 방사선에 피폭받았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전용 슬리퍼와 전용 가운을 착용하고 이렇게 내가 얼마큼 피폭을 받았는지 알 수 있도록 개인 선량계를 꼭 착용하시고 방사선 관리구역에 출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사성 물질은 어, 냉장고에 보통 보관을 하거든요. 그래서 냉장고에 동위원소가 제대로 있는지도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방사성 폐기물을 보관하는 장소인데요. 어, 방사성 폐기물은 방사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장갑을 꼭 이렇게 끼셔야 됩니다. 예, 종사자의 안전도 중요하지만 방사선 안전관리자의 안전도 중요하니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실험 잘 되세요?
아, 평소처럼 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뭐 열심히 하시니까.
네, 감사합니다. 저 다름이 아니라 제가 방사선 동위원소 구매 승인을 올렸는데 혹시 잘 들어갔을까요?
네. 아, 예, 그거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확인했고, 어, 별 문제 없어서 그 업체 쪽으로 오더 넘겼습니다.
네네. 네.
어, 다음은 저희 내부 회의를, 부서 회의를 하도록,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제 부서 회의를 할 겁니다. 오늘 부서 회의 주제는 저희 실무교육 교재 개편이랑 그리고 어, 방사선 작업 종사자 정보 제공 안내서 이것 개편안을 가지고 내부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천이십사 학년도 실무교육 교재가 지금 가지고 계신 교재인데요.
그 파일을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각 관련 위원회, 뭐 재단, 큐알코드가 있어서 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좀 나만의 애로사항이 있다면 좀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교육기관이라고 하는 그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종사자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저희 대학원생들인데요. 육 개월마다 이게 졸업을 하고 입학도 하고 반복적으로 이루다 보니까 저희가 아무리 그 교육을 시키고 세팅을 다 해놔도 계속 이게 반복적으로 어, 관심을 가지고 교육을 계속적으로 진행하지 않는다면 계속 이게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종사자 관리 문제가 참 힘들고요.
글쎄요, 이게 이 안전관리라는 게 사실은 평상시에는 별 문제 없다가 만에 하나를 대비하는 거라서 우리 종사자들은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고서 이렇게 하지만은 이게 저희들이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많은 이제 대학원생이나 또는 교수님들이 협조해야 되는 부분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고 같이 마음을 모아가려고 하는데 그게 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막내로서의 힘든 점.
어, 막내로서의 힘든 점보단 좋은 점이 많은데, 뭐 밥도 사주시고 <laughs> 커피도 사주시고 <laughs> 좋은 점이 많은데, 대학뿐만 아니라 모든 방사선 안전관리자의 어떻게 보면 공통된 애로사항인 것 같은데요. 음, 사고가 안 나면 저희가 필요가 없는 조직인 <laughs> 것처럼 이렇게 생각되어질 때가 좀 있습니다. 그러다가 사고가 나면 어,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것이 방사선 안전관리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하셨다시피 방사선 안전관리라는 게 잘했어 잘했어 하는 일이 아, 그런 직업이 아니고 하지마 하지마 <laughs> 이걸 이런 일들을 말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좀 생각하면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일을 좀 해야 되는 것이 좀 애로사항입니다. 어, 오후에는 어, 배수시설 점검 및 그리고 방사선 사용시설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을 챙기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는 아까 실험실에서 그 실험을 할 때 액체 방사성 폐기물을 어, 모아두는 어, 저, 전용 저류조실이 있고요. 방사성 물질이 승화되는 것들이 있는데 외부로 방출되지 못하도록 하는 배기 설비가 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어, 배수 설비, 그 물탱크를, 물탱크에 있는 그 시료를 샘플링하는, 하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네, 지금 물탱크가 네 칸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일 번 물탱크에 있는 어, 시료를 채취해서 이것을 측정해서 어, 법정 배출 기준을 만족하는지 확인하려고 어, 시료를 뜨려고 왔습니다.
네, 차폐체를 이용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에 있는 저류조실에서 샘플을 떴고요. 이 샘플이 액체 섬광 계수기로 측정할 수 있도록 칵테일 솔루션을 만들 겁니다. 이제 그 측정에 도움이 되는 화학약품을 넣을 겁니다. 이것이 액체 섬광 계수기인데요. 여기에 시료를 놓고 몇 가지 단계만 걸치면 이 시료 안에 있는 어떤 방사선원이고 그리고 방사능의 세기가 얼마인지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열심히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측정이 완료된 이후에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법정 기준치를 넘는지 안 넘는지를 평가를 하고요. 그것도 방사선 안전관리자의 일입니다. 그것을 한 이후에 적정 기준치를 만족하면 아까 본 물탱크에 있는 그 액체 방사성 폐기물을 이제 방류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방사선 관리구역인데 방사선 발생 장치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그 점검할 장비는 허가 장비이고요. 정기적으로 점검하기 위해서 방문하였습니다. 네, 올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사선 안전관리센터에서 왔습니다. 오늘 이 방사선 발생장치 사용시설 점검차 나왔습니다. 오늘 발생장치나 뭐 이런 주변 실험실을 제가 점검을 왔는데 전체적으로 잘 관리하고 계시고 잘 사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무슨 일이 있으시면 방사선안전관리센터로 연락 주시고 측정이나 사용기록부 잘 작성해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방사선 관리구역 점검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어느새 시간이 다 되어서 저는 사무실로 복귀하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퇴근은 항상 이 시간에 하시나요?
네, 칼퇴근을 추구하고 있고요. <laughs> 네, 뭐 일이 있으면 사실은 안전관리자라는 것이 어, 밤에라도 일이 있으면 갑작스럽게 출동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엔 대부분 칼퇴근하고 있습니다. 어, 안전관리자를 꿈꾸는 분들에게 어, 안전관리자라는 게 어떤 일을 하는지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현직에 있는 방사선 안전관리자분들, 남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안전의 수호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여러분들 늘 힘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힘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